레노버 태블릿 추천 TOP 3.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은 정말 뛰어난 태블릿입니다. IPS 패널 덕분에 색감이 매우 선명하고 2.9K 해상도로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144Hz의 고주사율 덕분에 스크롤이나 게임 시에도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면 8MP 카메라는 화상통화나 스트리밍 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사무실 작업부터 학습, 심지어 게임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만능 태블릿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일상에서의 활용도가 높아져서 정말 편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11인치 화면은 적당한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퀄컴 스냅드래곤 685 프로세서는 빠른 속도를 제공해 웹 서핑이나 영상 시청 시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또한 8GB RAM과 128GB 저장 공간은 멀티태스킹과 앱 사용에 충분한 여유를 주는데요. 다양한 앱을 동시에 실행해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깔끔하여 소장 가치를 높여줍니다. 카메라 성능은 기본적인 용도로는 무난하며 웹회의나 영상 통화 시에도 적절합니다. 확장 포트로 외부 기기와의 연결도 용이해 사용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전체적으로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는 가성비 좋은 태블릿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레노버 레전 Y700 2023 게이밍 태블릿입니다. 이 태블릿은 스냅드래곤 8 프로세서와 144Hz 재생률을 탑재해 정말 놀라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게임을 할 때 프레임 드랍 없이 부드럽게 구동되는 점이 매력적이죠. 8.8인치 화면은 화려한 색감과 선명도를 제공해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웹캠 픽셀도 괜찮아 화상통화 시 얼굴이 잘 보입니다. Type-C 포트를 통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도 손쉽고 확장성도 뛰어나요. 전체적으로 레노버 레전 Y700은 게이밍과 멀티미디어를 모두 만족시키는 강력한 태블릿입니다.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나서 추천드립니다.